연 오만 달러의 한인 평균 가구가 오바마 케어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매달 삼백 달러 정도가 더 필요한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오바마 케어는 내년부터 전격적으로 시행됩니다. 전영웅 기자가 오바마 케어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내년 일월 일일부터 전면 시행되는 오바마 케어 건강보험 개혁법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만 달러 소득의 한인 평균 가구의 경우엔 매달 삼백 달러 정도의 보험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사 인 가구 모두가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가구당 연소득이 삼만 이천오백 달러를 넘지 않으면 추가 비용 없이 오바마 케어 보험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이 되면서부터 백삼십팔 퍼센트 연방 빈곤선에 해당하는 분들은 어, 나이라든지 재산의 제한 조건 없이 오로지 수입만으로 메디칼 자격이 되고, 그리고 나서 백삼십팔 퍼센트가 넘고 사백 퍼센트까지인 분들은 보험료를 내는 커버 캘리포니아에 들어가실 수 있는 거고요.
연소득이 구만 사천이백 달러가 넘는 가구는 가입 의무는 없습니다. 하지만 삼만 이천오백 달러와 구만 사천이백 달러 사이인 일반 가구는 반드시 가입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보험을 가지고 있었던 분들도 이제 정부에서 그 나오는 플랜하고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플랜하고 비교해서 어, 본인에게 유리한 것이 어떤 건지를 한번 결정하는 것이 구월 달 되면 그 가격이나 그 플랜에 대해서 공지가 될 거고.
전면 시행이 넉 달 앞으로 다가왔지만 오바마 케어에 대한 홍보는 턱없이 부족해 원만한 시행이 어려울 것이라는 비판도 제기됐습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전영웅입니다.